올해 국정감사에서 여야가 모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일명 공수처의 무능에 대한 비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공수처의 내년 예산이 올해보다 크게 증가해서 역대 최고치로 편성되었습니다. 2026년 공수처 예산안 및 사업 설명자료에 따른다면 공수처 예산은 전년 대비 17.3% 늘어난 296억 원입니다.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난 게 업무 정보화 분야인데 전년 대비 51.3%인 54억 5,700만 원이나 증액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수사기관이 구속영장을 출력한 뒤 당사자나 법원에 전달하고 있는데 이를 전자문서로 전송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수사기관이 업무에 필요해서 예산을 증액하는 것은 비난받을 일은 결코 아닙니다. 업무 효율화를 위해서 정보화가 필요한 측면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공수처가 그동안 걸어온 길과 성과를 보면은 눈살을 찌푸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출범 이후 지난 8월까지 지난 5년간 총 1만 988건의 사건을 접수했지만은 이중 직접 기소로 이어진 것은 0.05%인 6건뿐입니다. 연평균 1.2건꼴입니다. 이 가운데 2건은 무죄가 확정되었습니다. 공수처의 1호 기소였던 김형준 전 검사의 스폰서 뇌물수수 의혹 사건도 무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공수처의 최대 문제는 수사 역량 부족입니다. 그런데 정보화나 AI 관련 예산을 수십억 원 늘리겠다고 합니다. 세금만 낭비하겠구나 하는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이 사법체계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필요한 검찰청은 폐지하고 필요 없는 공수처의 예산을 증액시키는 해프닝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검찰청을 해체하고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 즉 중수청을 신설하는데 특히 중수청을 행안부 산하로 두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찰청과 중수청을 행안부에 집중시켜서 중국식 공안체제를 그대로 모방한 것으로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